안녕하세요. 애플 한 주가 고객에게 전달되기까지라는 주제로 발표를 진행할 토스증권 서버 개발자 이승천입니다. 이번 발표에서는 주문 요청을 중심으로 토스증권에서는 높은 정확성과 신뢰성을 요구하는 주식 원장을 어떻게 MSA로 구성하였는지를 소개합니다. 오늘 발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해외 주식 아키텍처 소개를 시작으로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하는 transaction 고객의 자산을 안전하게 처리하는 방법, 해외 구간 네트워크 지연으로부터 안전하게 서비스하는 방법, 브로커 의존성 격리하기 방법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가장 먼저 토스증권 서버의 기본적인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토스증권 시스템은 크게 게이트웨이, 채널계, 해외 원장, 국내 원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증권사들의 원장계는 C 기반의 monolithic 서버로 구성되어 있는 반면 토스증권의 해외 주식 원장계는 MSA를 기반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죠. 각 서버들은 Spring Boot, Kotlin, JPA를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필요에 따라 카프카, Redis와 같은 모던한 기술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각 도메인별 모듈들이 독립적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효율적인 자원 관리가 가능하고 모듈의 장애가 전체 장애로 전파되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죠. 이러한 설계는 고객에게 보다 나은 가치를 제공하고자 하는 토스의 철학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본 발표에 앞서 해외 주식 주문 과정을 간단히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고객은 토스증권을 통해 주문을 제출하게 되지만 토스증권은 한국 법인으로 나스닥과 같은 현지 거래소와 직접 거래할 수 없죠. 때문에 해외 거래 중개인, 즉 브로커를 통해서 주문을 제출하게 됩니다. 브로커를 통해 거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토스증권과 브로커의 주문 정합성도 매우 중요한 요소겠죠. 앞선 장표에서의 흐름을 시스템 레벨에서 간단히 도식화한 모습입니다. 고객의 주문은 매매 서버, 매매 요청 서버를 거쳐 브로커에게 전달되고 브로커가 거래소에 주문을 제출하게 되는 구조이죠. 제출된 주문에 대한 체결 결과는 주문 요청 transaction과는 별개의 transaction으로 발생되며 하나의 주문에 대해 다수개의 이벤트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발생된 이벤트들은 체결 수신 서버 카프카를 거쳐 매매 서버에서 처리가 이루어지는 구조이죠. 매매 요청 서버와 체결 수신 서버가 별개 모듈로 분리되어 있는 점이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 부분은 4장 브로커 의존성 격리하기 파트에서 다룰 예정입니다. 해외 주식 아키텍처를 간단히 살펴보았으니 MSA 원장에서는 동시성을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우선 매매 서버를 만드는 것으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매매 서버는 고객의 주문을 브로커에게 전달하고 원장에 기록하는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스증권에서는 WTS, MTS 자동 매매 등 다양한 곳에서 고객의 잔고를 갱신하는 transaction들이 발생하죠. 즉, 안전하게 동시성을 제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를 위한 가장 보편적인 방법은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lock을 통한 동시성 제어 방법입니다. 그러나 매매 요청은 고객의 잔고, 증거금, 주문 등 여러 테이블에 대한 삽입 및 갱신이 일어나는 transaction으로 대상 테이블에 대해 하나하나 모두 lock을 잡아버린다면 성능 저하와 deadlock 지옥을 피할 수 없겠죠. 보통 이런 경우 lock을 위한 테이블을 별도로 두게 되고 타 증권사들은 계좌 lock 테이블을 통해 transaction 동시성을 제어하고 있죠. 고객의 자산 이동이 발생하는 transaction들은 오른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계좌 lock 테이블에 대해 lock을 획득하는 것으로 transaction을 시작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나 토스증권 해외주식 원장은 MSA 구조로 각 작은 모듈들이 독립적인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고 있죠. 또한 시스템이 발전함에 따라 하나의 서버가 여러 개의 서버로 분리될 수도 있습니다. MSA에서 이와 같은 방식은 서비스 간의 높은 결합도를 유지하거나 비효율적인 자원 사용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토스증권에서는 어떻게 해결하고 있을까요? Redis 기반 분산 lock을 이용해 해결하고 있습니다. Redis 기반 분산 lock을 사용함으로써 모듈의 데이터베이스를 강제하지 않고 서비스 간의 결합도도 느슨하게 유지할 수 있게 되었죠. 또한 분산 lock은 여러 서버들에서 많은 요청이 발생하기 때문에 높은 처리량이 보장되어야 하는데요. Redis는 메모리 기반 저장소이기 때문에 RDBMS를 사용하는 계좌 lock 방식에 비해 보다 높은 처리량을 제공하는 것 역시 장점이죠. 하지만 이런 분산 lock을 사용할 때도 주의할 부분은 여전히 존재하는데요. 분산 lock은 원장 내 모든 서버가 공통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하나의 transaction이 무한정 lock을 소유하고 있을 경우 다른 서버들의 요청이 무한정 대기할 수 있습니다. Deadlock이죠. 때문에 분산 lock은 적절한 타임아웃 설정이 필요한데요. 하지만 분산 lock 타임아웃은 의도대로 동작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분산 lock 타임아웃이 지나 lock 자체는 해제가 되었으나 transaction이 아직 끝나지 않은 상태여서 다른 transaction과 경합이 일어날 수 있죠. 고객의 잔고에서 출금하는 transaction 경합 상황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0초에 T1과 T2 transaction이 동시에 발생했고 T1은 lock을 획득하고 T2는 lock을 대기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2초 뒤에 T1은 lock 타임아웃으로 인해 lock이 해제되었고 T2 transaction이 lock을 획득하여 500원을 잔고에서 출금합니다. 그리고 2초 뒤인 4초에 지연된 T1 transaction 처리가 완료되어 2,000원을 출금하게 되면 고객의 잔고는 0원이 되면서 갱신 유실이 발생하죠. 이러한 문제는 분산 lock을 해제하기 전에 DB 트랜잭션이 commit이 되거나 분산 lock을 해제하고 나서 commit이 되는 경우 등에 발생하며 JPA 환경에서는 query 쓰기 지연 등으로 인해 이러한 문제가 발생할 확률이 비교적 높습니다. 갱신 유실은 원자적 연산 사용, 명시적 잠금, 갱신 손실 감지, CAS 연산 등 다양한 방법으로 방지가 가능한데요. 명시적인 잠금은 앞서 언급한 것과 같이 여러 테이블을 갱신하는 transaction에서는 비용이 매우 비싸고 원자적 연산과 갱신 손실 자동 감지는 DBMS에 의존적이기 때문에 ORM과 궁합이 좋지 않죠. 때문에 토스증권에서는 CAS 연산을 통해 이러한 갱신 유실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JPA에서는 Optimistic Locking annotation을 통해 간단하게 CAS 연산 구현이 가능한데요. Optimistic Locking은 버전을 통해 갱신 유실을 방지하죠. 0초에 Django의 버전은 1이고 3초에 T2가 갱신하면서 버전이 2로 증가했습니다. 1초 뒤인 4초에 T1 transaction이 업데이트를 시도할 때 앞서서 T2가 이미 버전을 변경했기 때문에 오른쪽에 보시는 query의 where문으로 인해 T1 transaction이 실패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분산 lock 없이 이러한 optimistic locking만으로도 충분히 동시성을 제어할 수 있지 않을까요? 하지만 분산 lock이 없다면 동시에 발생하는 transaction들은 대기 없이 실패하게 되거나 별도의 재시도 구현이 필요합니다. Transaction 재시도 구현은 재시도 자체의 실패 등 여러 케이스들을 고려해야 하며 이는 곧 코드의 복잡도 상승으로 이어지게 되죠. 대부분의 상황에서 분산 lock은 정상적으로 동작하기에 토스증권에서는 분산 lock으로 동시성을 제어하고 만약의 상황에서도 optimistic locking annotation을 통해 데이터 정합성이 틀어지지 않도록 하는 방법을 채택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주요 테이블들은 Hibernate Embers를 이용해 변경 history를 저장하여 원활히 데이터 흐름을 파악할 수 있도록 하고 있죠. 이제 동시성 이슈도 처리했으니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해외 구간 네트워크 지연으로부터 안전하게 서비스하기에 대한 내용인데요. 브로커와 통신하는 구간은 해외망으로 네트워크 지연이 빈번하게 발생되는 구간입니다. 브로커 요청 자체가 지연이 될 경우에 매매 서버의 thread까지 함께 blocking이 되어 최악의 경우에는 모든 thread가 hang에 걸려 고객의 요청을 더 이상 받을 수 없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토스증권에서는 고객의 요청을 받는 thread와 브로커에게 요청하는 thread를 분리하는 것으로 모든 thread가 blocking되는 이슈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브로커 통신 구간은 여전히 지연이 빈번하기 때문에 하나의 API에서 동기로 처리할 경우 상황에 따라 고객은 이 주문 응답을 기다리느라 다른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게 되죠. 토스증권에서는 이 구간을 비동기로 처리하여 고객 경험은 상승시키고 transaction 시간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브로커 요청이 실패할 수도 있기 때문에 브로커 요청 이전의 주문을 반드시 대기 상태로 저장해야 하죠. 대기 상태의 주문은 브로커 응답 결과에 따라 접수 성공, 실패로 주문 상태를 갱신하게 되는데요. TCP 기반 통신을 사용하는 이상 타임아웃이 발생할 수 있죠. 브로커의 응답을 받지 못한 채 타임아웃이 나면 해당 주문 상태를 임의로 저희가 판단할 수 없게 됩니다. 또한 브로커 측의 식별자를 전달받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브로커 제약으로 인해 주문 상태를 조회하기도 어려운 상황이죠. 토스증권에서는 이러한 주문들을 재시도 대상으로 판단합니다.
재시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간단히 살펴보고 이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소개드리겠습니다. 토스증권의 1번 주문이 브로커에서 정상적으로 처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네트워크 구간에서 타임아웃이 발생해 응답을 받지 못하고 토스증권은 이를 재시도 대상으로 분류합니다. 재시도 대상 주문을 다시 요청하게 되면 브로커는 1번 주문에 대해 두 개의 주문이 생성되어 토스증권의 주문과 브로커의 주문 정합성이 어긋나게 되겠죠. 앞서 살펴본 문제를 토스증권에서는 멱등한 API 요청을 통해 해결했습니다. 멱등성은 같은 요청에 대해 항상 같은 값을 유지하는 성질로 여러 번 요청하더라도 side effect 없이 같은 결과를 반환하죠. 즉, 토스 주문 아이디를 멱등키로 보내 하나의 토스 주문 아이디에는 하나의 브로커 주문만 생성하도록 약속한 것이죠. 그렇다면 주문 요청의 멱등성을 확보했으니 이제 성공할 때까지 주문 요청을 보내기만 하면 될까요? 타임아웃의 특성상 짧은 주기로 재요청을 하게 될 경우 네트워크 지연 상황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 지연으로 인해 더 빈번한 타임아웃이 발생하게 되는 악순환의 고리로 이어지는 것이죠. 토스증권에서는 일정 횟수로 재시도를 제한하고 지수적으로 간격을 두어 재시도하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1분에 한 번, 그리고 2분, 4분, 8분에 한 번씩 보내는 식이죠. 혹시라도 주문 및 체결 정합성이 틀어질 경우 대사 배치에서 잡히게 되고 이는 별도 operation에 의해 처리할 수 있도록 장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토스증권 내 모든 데이터 정합성은 체결 내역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토스증권 내 정합성이 틀어지는 일은 절대 발생하지 않죠. 해외 구간을 안전하게 처리해 보았으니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브로커 의존성 격리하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죠. 브로커는 외부 기관으로 비즈니스 결정으로 인해 언제든지 변경되고 추가될 수 있습니다. 지금 구조에서는 새로운 브로커가 추가되면 네트워크 프로토콜부터 인터페이스까지 매매 서버가 새로운 브로커에 맞추게 되며 변경이 같이 가해지겠죠. 또한 매매 서버 처리량이 브로커의 처리량과 강하게 결합되어 있는 것 또한 문제로 보입니다. 토스증권에서는 브로커 의존성을 가장 강한 격리 수준인 서버 레벨에서 격리시키고 있습니다. 브로커가 전문 통신을 지원하든 HTTP를 지원하든 매매 서버는 내부 인터페이스만 맞추면 되죠. 앞서 살펴본 타임아웃 주문 처리 역시 대표적인 브로커 인터페이스 의존 요소인데요. 토스증권 식별자로 상태를 조회할 수 있게 제공해주는 브로커가 추가된다면 전혀 다른 방식의 타임아웃 주문 처리를 도메인 로직과는 무관하게 확장 가능합니다. 또한 브로커 처리량에 따라서 매매 요청 서버를 scale out하여 효율적인 리소스 사용이 가능해지고 브로커 장애가 토스증권 서비스 전체로부터 격리 가능한 구조가 되었죠. 토스증권에서 브로커를 향하는 outbound transaction들은 매매 요청 서버를 통해 나가고 브로커에서 토스증권으로 들어오는 inbound transaction을 체결 수신 서버가 담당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브로커 의존성을 격리함으로써 앞서 언급한 장점 외에도 체결 수신 처리에서도 강력한 장점들이 생기는데요.
체결 수신 서버는 브로커 이벤트를 받아 데이터베이스에 적재하고 카프카로 발송하는 책임을 가져갑니다. 이로써 매매 서버가 매우 바쁜 상황이더라도 브로커 이벤트를 수신하지 못하는 상황을 방지할 수 있죠. 또한 카프카 업로드 전에 브로커 수신 내역을 데이터베이스에 적재하고 있기 때문에 카프카가 다운된다고 하더라도 폴링 모드로 전환하는 등 다양한 failover 전략이 메시지 유실 없이 선택 가능해집니다. 또한 중복 이벤트 역시 브로커 인터페이스와 무관하게 처리가 가능해지게 됩니다. 중복 처리는 이벤트를 발행할 때 유니크한 아이디를 발급하여 처리가 가능한데요. 브로커 파트너가 여러 개라면 각 파트너끼리 아이디가 경합될 수도 있고, 하지만 이 역할을 체결 수신 서버가 가져가 여러 개의 브로커 파트너에 대해서도 중복 없이 전역적인 unique 아이디 발급이 가능해집니다. 자, 지금까지 토스증권에서 어떻게 해외까지 이어진 transaction을 안전하게 처리하고 MSA 특성을 이용해 확장 가능한 원장을 만들었는지 간단하게 소개해 보았습니다. 원장의 특성상 높은 정합성과 신뢰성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고객에게 최선의 가치를 빠르게 전달하는 것이 토스의 철학이고, 이는 어려운 문제지만 토스증권은 보다 더 고객 중심적인 서비스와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해외 주식 원장을 함께 개선시킬 분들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발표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